자, 참가 시작했고요. 아, 오늘따라 사람이 좀 많은데 오늘은 또 어떤 사람이 또 있을까 궁금해하면서 게임을 해보죠. 이렇게 계급이 높은 사람이 있을 때는 이 사람이랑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바로 그냥 시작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좀 잘하는 사람이랑 붙게 되겠죠. 이 사람이랑 할 것 같아요. 시작되고 보자 보자. 에이치유와이 공육사님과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분일지. 자, 어, 실버 계급이고요. 레벨은 팔십구로 hello라고 하네요. Hello. 어? 아, 잠깐만. 아, 우이스 안 들고 왔다. 졌다. 아, 진짜 이거. <laughs> 아, 나 왜 이런 실수하는 거지 진짜? 우이스 안 들고 오면 진다고 제가 영상마다 설명했지만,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아, please let me win. <laughs> 아, 어쩔 수 없다. 우선 여기다 설치해서 조금씩 막아보겠습니다. 아, 아, 딱 봐도 우이스 있을 것 같아. 아, 우이스 가져온 순간 저는 진짜 완전 망하는 거고, 우이스 없으면 진짜 내가 무조건 이긴다. 시작하자마자 상대방한테 지금 비굴한 모습 보였어요. 아, 봐달라고 했습니다. 아, 우선 길가메시 설치했고요. 상당히 좋은 캐릭터죠. 길가메시 레벨은 육십칠이었고, 보통 우이스를 가지고 온 사람들은 우이스를 먼저 설치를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돈 좀 모으고요. 어, 숨겨놨어. <laughs> 아니, 캐릭터를 왜 숨겨놓은 거야 여기 아래다가? 아, 그늘 만들어준 거구나. 여름이니까 더울까봐 그늘까지 만들어주는 센스. 나한테 집중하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설치해주면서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상대방이 지금 저를 엄청 무시할 수가 있어요. 왜냐? 완전 약하거든요. 지금 파이어 오브도 안 끼고, 어? 나를 이기려고 하냐, 지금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돈 너무 많이 썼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다. 지금 중요한 건 상대방이 우이스를 들고 왔느냐 안 들고 왔느냐기 때문에 제가 먼저 공격을 하게 되면 상대방도 공격을 하겠죠? 그래서 이번 판은 최대한 공격을 하지 않는 그런 전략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괜히 공격 한번 했다가 상대방이 진짜 연속으로 보스 열 마리 소환하면 진짜 바로 끝납니다. 좋아요. 상대방이 지금 아, 길가메시 업그레이드 하지도 않고 뭐지? 길가메시 한 마리로? 어? 잠깐만. 어, 큰일 날 뻔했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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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아! 와. <laughs> 아, 진짜 이거는 아니잖아. 와. 와. 티읕 웨이브 팔 때 죽을 뻔함. <laughs> 역대급 나올 뻔했다. 아직까진 뭐 아주 쉽게 막고 있어요. 아주 쉽게. 오호, 오호, 뭐야? 아이고, 이거 아니지. 아, 왜 이러냐 오늘. 아, 잠깐만. 아, 이거 참. 어, 왜 이래 자꾸. 오늘 진짜 제일 못하는 것 같은데 티읕 실력 완전 똥입니다. 와, 오늘 뭐 우이스도 안 챙겨오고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진짜 이건 이 대결은 진짜 꼭 봐야 된다. <laughs> 과연 티읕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우이스를 안 들고 가도 이길 수 있는 건가? 중에서 잘 지켜봐 주세요. 아, 상대방 지금 쿠마까지 가지고 왔어요. 이 판 진짜 긴장해야 돼. 체력도 지금 없어. <laughs> 어떡해.
이백십삼 남았어. 와, 시작하자마자. 원래 막 상대방 길도 막고 하는 건데 이 부루마로 부루마로 상대방 길목에다가 이렇게 설치하면서 막아주는 건데 지금 최대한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코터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잠자는 사자의 코터를 건드렸다가는 그냥 바로 그냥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해가지고 조심조심 또 조심. 자, 우선 부루마 여덟 개 다 설치했고 이거 필요 없고 상대방한테 절대적으로 보스를 사용하면 안 돼요. 오, 여기서 벌써부터 벌써부터 엘빈을 깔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설치하고 또 쿠마 여기다 설치하고 데스노트 여기다 설치하고 이렇게 할까? 여기다가. 좋아. 얘네를 먼저 설치해주면서 아, 데미지를 좀 높게 높게 해볼게요. 얘는 한 판 웨이브 넘어갈 때마다 데미지가 이백팔십이씩 오르기 때문에 완전 사기 캐릭터죠. 상대방은 에스카노르로 돈을 모으고 있고 여기다 쿠마 그리고 길가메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만만치 않은 상대예요 진짜. 완전 고수까지 아니지만 솔직히 고수는 아닌데 지금 제가 덱을 안 들고 왔기 때문에 완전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헉, 네테로? 어, 상대방 지금 네테로까지 가지고 왔어요. 와, 이거 진짜 미쳤는데요? 아, 이거 우이스 가지고 왔으면 바로 이겼는데? 와, <laughs> 씨, 이거. 우와, 이 사람 뭐야? 와, 씨, 잠깐만. 나 그러면 어떻게 할까? 여기다가 이거 두 마리 설치하고 여기 두 마리 설치하고 여기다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이런 식으로 하고. 와, 지금 상대방 지금 전력 미쳤습니다. 와, <laughs> 잠깐만. 아니, 네테로에다가 지금 이거 뭐야? 네테로의 길가메시에, 와, 이길 수 있을까 이 사람? 다행히도 이 사람도 우이스가 없는 것 같아. 기지 체력은 사백오십육, 내 기지 체력은 이백십삼. 보스 두 마리만 뽑아도 그냥 지겠다 내가. 제발 보스 뽑지 마세요. 이거 진짜 운명이다, 운명. 운명에 맡겨야 돼. 하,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얘는 공속이 십육 초라 가지고 아, 너무 느리긴 한데 얘는 공속이 십 초에다가 데미지 만. 아, 버프 받으면 훨씬 셀 텐데. 아니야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laughs> 하, 이 사람 진짜. 이야, 네테로 이거. 이야, 데미지 하나에 그냥 만 칠천이백이십이야? 그러면 버프 다 받으면은 얼마야? 곱하기 삼. 데미지 한, 한 방에 오만 몇천이라고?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질 수밖에 없는데 이거? <laughs> 진짜? 이거 무조건 졌는데? 하, 씨. 눈물 난다. 한 시간 동안 플레이해가지고 지금 지면 진짜. 지금 데스노트 준비 완료입니다. 다 준비됐고 전부 다 데미지 십육만. 십육만을 여덟 번 때리면 팔이는 팔, 팔육에 사십. 데미지 엄청 박히네. 거의 백만 박히네, 백만. 과연 얘가 이길 것인가? 이 판은 누가 이기든 간에 그냥 재밌을 것 같아요. 그냥 누가 이기든 간에 완전 접전, 초접전. 진짜 미쳤다. 와. 어, 상대방 지금 조금 조금씩 미-, 도질 것 같은데? 지금 나랑 지금 삐까삐까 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오십삼 웨이브 왔다. 이거 진짜 미쳤다. 오십삼 웨이브 진짜 미쳤다 이거.
오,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건 아니지. 이거 하나 썼어, 벌써. 아, 오십사 웨이브. 아, 미쳤다. 하나 썼어요. 데스노트 한 개 썼어. 어떡해. 이거 진짜 못 이길 것 같아. 스킬 써야 돼, 스킬 써야 돼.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써. 스킬 써야, 스킬 써야 돼. 스킬 써야 돼, 스킬 써야 돼. 아, 스킬 써, 스킬 써. 제발. <laughs> 이거 몰라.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십오 웨이브. <laughs> 이거 미쳤어. 잠깐만, 이거 미친 거야. 이거 스포츠 소환해, 스포츠 소환해. 스포츠 소환해. 안 돼. 가지마, 가지마. 잠깐만, 이거 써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이기고 싶어. 제발, 제발. 와, 진짜 상대방 오십육 웨이브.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진짜? 데스노트 한 개 남았거든요? 와, 네테로 진짜 세. 이건 진짜 아니지. 이거 진짜 아니지. 잠깐만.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제발. 제발. 야. <laughs> 제발. 안 돼. 안 돼. 오십칠 웨이브. 과연 누가 이기느냐. 제발 늦게 가, 늦게 가. 제발. 누가 들어가는 거야? 내가 졌나? 어? 어, 이겼다. <laughs> 이겼다. 오십팔 웨이브. 미쳤다. 이겼어. 와, 오십팔 웨이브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와, 나 우이스 안 가져간 데다가 이거 막 <laughs> 여러분들 데스노트가 이깁니다. 데스노트가 이긴다. 쿠마, 네테로 뭐 다 필요 없구만. 역시 데스노트야.